아니, 너가 원래 근데 나들이 같은 걸 좋아했었나?
뭐 하면 하지?
오, 근데 그건 그렇고. 아, 이게 대낮부터 술이 또 뭐냐? 이 씨.
암튼 내가 아무랑이나 이런 데로 오는 사람이 아니라고요, 또.
아무랑? 그럼 내가 너 아무가 아닌 거네? 아, 아, 또 되게 나 너한테 뭔가 좀 소중한 그런 존재인가 보다.
암튼 이거 괜찮냐? 어때?
아니, 뭐, 너무 띄워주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. 아이, 괜찮네. 어, 좀 감동이다.
그래. 그러면 우리 거국적으로다가 사진을 한번 찍을까? 어때?
에이, 야, 뭔 사진이야. 싫어.
아, 왜? 이런 데 와서는 원래 남는 거 사진밖에 없는 거야. 자, 들어와봐. 자, 하나, 둘, 셋.